예전에 유럽에서는 물로 목욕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했다고 합니다. 아무나 물로 목욕을 할 수 없었어요. 특히 탕 속에 들어가는 것은 걸리면 벌을 받았대요. 그 사람들은 탕 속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외로 의사의 진단을 받고 처방을 받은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이죠. 목욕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굉장히 불편하죠. 그런데 그때 미국이 호텔을 지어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호텔 영업을 위해서 아주 훌륭한 욕조가 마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선전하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유럽에 살고 있던 돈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여행을 갑니다. 그 목적은 목욕하려고. 호텔에 가서 탕 속에 들어가면 너무나 좋은 거죠. 보통 그렇죠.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죠. 금주령이 내리면 술이 더 땡긴다고 합니다. 보통 살면서 그럴 때가 있어요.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담배가 더 땡겨요. 술을 끊어야 되겠다. 술이 더 땡깁니다. 뭐를 먹지 말아야 되겠다. 더 땡기기 마련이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 관광을 하고 호텔에 투숙을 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미국의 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를 이뤘는데 유럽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호텔에서의 그런 것들이 발전하기 시작을 하니까 그냥 탕만 두진 않겠죠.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 아이템을 개발했을 겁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목욕하는 것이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많은 유행을 끼쳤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그 중에 사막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대요. 이 사람들은 물이 귀한 사람들이죠. 들어가서 목욕을 하고 호텔에서 서비스를 받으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가장 탐이 났던 것은 물이 콸콸 나오는 수도꼭지였다고 합니다. 이것만 있다면 우리나라에 가도 물이 부족하진 않겠지 하면서 어떤 일을 벌였냐면 수도꼭지를 떼어서 자기 나라로 가져갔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까요? 지금은 그런 일이 있지 않지만 그때 사람들은 수도꼭지를 처음 본 거야. 여기서 물이 나오니까 이것만 있으면 물이 나오겠지라고 했죠. 집으로 돌아가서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 물이 나왔을까요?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해프닝도 일어났다고 하죠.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들이 수도꼭지를 떼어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이 너무 귀하기 때문이죠. 물만 있으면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석유가 나오면 뭐합니까? 물이 귀한 곳을. 이스라엘이나 그 주변을 순례하다 보면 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땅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건물들이 별로 없어요. 땅은 많지만 쓸모없는 땅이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축복받은 땅이죠. 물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물 팔아서 돈 벌겠다고 하면 아유 미쳤어, 물을 누가 사 그랬죠? 요즘에 어때? 물 사 먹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는데, 옛날에 저 어릴 때만 해도 학교 운동장에서 그냥 막 물 마셨거든요. 수도꼭지 틀어놓고. 지금 마시는 사람 거의 없죠? 손 닦고 그런 데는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마시는 사람 별로 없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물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전 세계 역사를 본다고 할지라도 문명이 발달한 곳에 뭐가 있죠? 사 대 문명이 발달했다. 뭐가 있습니까? 강이 있죠. 뭐 인더스강, 뭐 갠지스강, 황하, 그리고 또 뭐 있죠? 나일강인가? 어쨌든 아, 유프라테스인가? 어쨌든 있어요. 중요한 거는 물이 있어야만 문명이 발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삼국시대 때 고구려, 백제, 신라가 어디를 차지하면서부터 나라가 강성하기 시작을 했죠. 보통 우리가 이, 삼, 사, 오, 사, 육 이렇게 외웠죠? 옛날에 국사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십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성립된 시기와 그리고 국가가 흥했던 시기, 그래서 이 세기, 삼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사 세기, 육 세기, 어쨌든 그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 뭐냐면 처음에는 생성된 시기, 그 다음에는 흥한 시기라는 거죠. 근데 이 흥한 시기에 어디를 차지했을까요? 한강을 차지했다는 거죠. 한강을 차지한 나라가 강성했다는 겁니다. 왜? 농사를 짓기 때문이죠. 그래서 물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생명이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특히 물이 부족한 국가를 여행하다 보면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을 공짜로 안 줘요. 가끔 식당에서 주기도 하지만 물을 매일 사 먹어야 돼. 아마 성질로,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관광버스 탈 때마다 물 주죠? 하루에 하나씩 주고 나머지는 사 먹어야 됩니다. 그런 시대가 이미 우리나라에도 왔지만 어쨌든 물은 생명의 원천이라는 거죠. 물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인간은 물 없으면 살 수 없죠. 음식을 먹지 않고는 그래도 꽤 버틴다고 합니다. 물을 먹지 않고는 삼 일인가 정도 버틴다고 하죠. 어쨌든 우리의 몸이 대부분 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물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살아가는데. 그리고 단순히 생명만 유지하는데 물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삶이 윤택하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생명의 원천이 무엇이다? 물이라는 겁니다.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에제키엘 예언자가 환시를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죠. 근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정면을 보고 여기저기를 보는데 뭐가 밑에서 올라왔죠? 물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휘돌아서 여기저기로 가요.
그런데 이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움트고 생명이 자라나죠. 그리고 바다로 들어갑니다. 일단 강물을 이루어서 내려가는데 그 주변에는 나무들이 굉장히 싱싱해지고 열매를 내놓습니다. 그리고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바글바글 되죠. 생명이 넘쳐난다는 겁니다. 즉 바다가 살아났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나와서 바다로 흘러가는 동안에 모든 것들을 살린다는 거죠. 이걸 한번 이미지화 시켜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나와서 가는 곳마다 모든 것들이 살아난다는 거죠. 사막에 물이 많게 되면 사막이 살아나죠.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중동 가가지고 수로 놓고 한 그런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 건설회사가 굉장히 유명했죠. 나중에는 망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회사가 흥한 이유가 사막에 수로를 개발했다. 물을 놔서 성공을 해가지고 엄청난 건설회사로 성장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이 가는 곳에는 생명이 살아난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물은 어떤 물일까요? 그냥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물이 아니라 영적인 물이 중요하다. 우리도 살면서 육적인 물은 부족하지 않은데 마음과 영적으로 고갈을 느끼니까, 갈증을 느끼니까 어떻습니까? 물을 먹지 않고 살아간다면 생명이 붙어 있다고 할지라도 몸에 활기가 돌지 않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즉 영혼도 마음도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 촉촉히 젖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할 때 우물에 한 여인이 나와서, 정오가 지났을 때 한 여인이 나와서 물을 깃고 있었죠. 어떠한 사연이 그리 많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물 뜨러 오는 시간이 아닙니다. 여인은 물을 뜨러 왔어요. 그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수많은 남자들과 살았던 남자지만 정작 그 누구도 남편이라고 여기지를 못했던 기구한 운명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남 모르게 물 뜨러 나왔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물을 청합니다. 아니, 선생님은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어찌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거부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 물 한 잔 갖고 치사하게 좀 주지 그러십니까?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청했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목말라가지고 저에게 물을 청하시면서 그런 물을 어디서 주신다는 말입니까? 이러면서 대화가 시작이 되죠. 즉 예수님께서는 육적인 물을 청했지만 그분이 주시는 물은 무엇이다?
영적인 물이다. 그 물을 마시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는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물을 마시지 못하면 몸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쾌적할 수 없죠. 고통이지 않습니까? 즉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요, 깊은 평화를 누린다는 거죠. 안정감이 있다는 겁니다. 영원히 생기 넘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삶을 삽니까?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 하느님께로부터 끊임없이 생명의 물을 받아서 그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에제키엘 예언자가 체험한 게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나와서 흐르는 곳마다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죠. 그 열매는 어떤 열매였어요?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나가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로 들어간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가면 그 바닷물이 되살아난다. 그래서 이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온갖 생물이 우글거리며 살아난다. 바다가 살아나고 온갖 생물이 살아난다는 거죠. 이 물이 닿는 곳마다 바닷물이 되살아나기 때문에 고기도 아주 많이 생겨난다. 이렇게 이 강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난다. 즉 하나님의 물은 우리를 살리는 물이자. 살리는 물이 뭐죠? 행복한 겁니다. 깊은 겁니다. 평화가 넘쳐 흐르는 거죠. 이 강가 이쪽 저쪽에는 온갖 과일나무가 자라는데 잎도 시들지 않으며 과일도 끊이지 않고 다달이 새 과일을 내놓는다. 이 물이 성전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 과일은 양식이 되고 잎은 약이 된다. 즉 과일이 생기가 넘치지만 해야 될 일이 있죠. 그 과일은 물 때문에 생기가 넘치는 거죠. 생명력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과일은 양식이 되고 잎은 약이 된다는 겁니다. 하느님 안에서 넘치는 힘을 받은 사람은요, 활기가 넘치죠. 행복합니다. 즐거워요. 평화롭습니다. 왜? 인생이 상실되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 충만되어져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인도 즐겁지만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식이 되고 약이 되는 것처럼 그 사람의 말 한마디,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삶 자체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양식이 되고 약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유, 돈 없어서 죽겠다. 몸뚱이 아파서 죽겠다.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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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못해 산다. 이러고 있다면 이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는 거죠. 하느님 안에 머문 사람은 어때요? 안 아파요? 아프죠. 아프지만 어때요? 그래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죽겠다가 아니라 살겠다. 내가 다리 아파도 걸을 수 있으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쩌면 집구석이 지긋지긋해도 그래도 쉴 수 있는 곳이 있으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옆에 있는 인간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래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이 사람이 있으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좋은 거 있잖아요. 마음이 설레지 않고 그리고 하는 행동이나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좋은 거 하나는 있죠? 옆에 있는 왼수가 뭐가 좋아요? 편하잖아. 그래도 변수가 별로 없잖아. 어차피 내가 알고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편안한 사람이랑 <laughs> 사는 게 제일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할 거리가 있다 없다? 그러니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살립니까 죽입니까? 살린다는 거죠. 성당에 와서도 마찬가지죠. 나는 행복합니다. 하느님 때문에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뭐라도 하겠습니다. 하면서 열심히 봉사하면서도 힘들어 죽겠다가 아니라 이렇게 일할 수 있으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이 행복한 거죠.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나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겸손해지는 거예요. 겸손이 뭐라고 했죠? 겸손은 간단하게 뭡니까? 어원은 흙처럼 되는 거다 이건데, 겸손은 당연한 게 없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주신 거니까 내게 없어. 그러니 가끔 손해를 봐도 그래도 있음을 바라보는 거죠. 손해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내게 있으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오십억을 가지고 있는데 이십억을 사기당했어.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이십억이 아까워서 끙끙 앓다가 화병으로 죽을 수도 있죠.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십억 잃어버렸지만 그래도 삼십억이 있잖아. 근데 문제는 왜 마음이 아픈 건지 아세요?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내 것이라고 여기니까. 원래 그런 겁니다. 남의 집 불났을 때는 마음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지. 다른 집 불났어도. 내 집이 불나면 아픈 정도가 아니죠. 왜? 내 집이니까. 예를 들어서 옆집은 오천만 원짜리고 내 집은 천만 원짜리야. 불탈 거면 어떤 집이 불타는 게 나아요? 오천만 원짜리가 나아요? 천만 원짜리가 나아요? 진짜? 어쨌든 내 집이 불타는 게 나아? 옆집보다? 아니잖아요. 아무리 천만 원이라고 할지라도 내 집 불타면 안 되잖아. 이게 인간의 마음이라니까요. 근데 어차피 내 돈이 나간다고 할지라도 돌아올 수 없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상실감 느끼고 분노해봤자 나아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잘 묵상하세요. 그냥 모든 것을 체념하고 그냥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이게 아니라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라는 거죠. 때로는 휘둘리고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힘들어도 중심을 하느님께 둔다. 그러니 이십억이 아깝지만 너무 큰가 액수가? 현실감이 없죠? 그러면은 이백만 원으로 바꿀게요.
오백만 원 있었는데 이백만 원 잃어버렸어. 그래도 삼백만 원 남았잖아요. 어차피 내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뭡니까? 하느님 그래도 저에겐 삼백만 원이 있잖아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기쁘게. 얼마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기쁘게 살아가고, 우울하면 또 어떻게 하면 돼? 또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되새기세요. 주님, 그래도요 당신이 있잖아요. 모든 것이 사라질지라도 하느님 당신은 변치 않으시잖아요. 오직 하느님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안 되지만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무엇이 중요한지 안다는 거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느님뿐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죠. 돈도 변해요. 사람 몸도 변해요. 언젠가는 떠날 세상이지만 하느님만큼은 변하지 않으니까 하느님께로부터 힘을 얻었으면 하느님만 의지하면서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사람을 살리면서 기쁘게 사세요. 행복하게 사세요. 그러다가 또 힘 떨어지면 어떻게 하면 돼? 멈추고 성호를 긋고 듣는 마음을 청합니다. 그러면 생명력이 넘쳐 흐르는 거죠. 얼마나 행복합니까? 진짜 행복은 돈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마음에서 오는 겁니다. 진짜 행복은 건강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마음에서 오는 거죠. 아니, 신부님 돈도 없고 건강도 잃었는데 뭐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럼 돈도 없고 건강하지도 않는데 불행하다 하면 더 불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왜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하느님께서 무엇을 바라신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래요. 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슬프고 힘들어도 내가 하소연할 곳이 있잖아요. 위로받을 곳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롭고 힘들 때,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내 이름은 캔디 그러시면 안 돼. 우리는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그래서 힘들고 괴로운 게 인생이지만 그래도 하느님 때문에 힘을 내면서 지금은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돈 없음에 슬퍼하지 말고, 건강이 없음에 분노하지 말고, 하느님 바라보면서 그럼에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살면 하느님께로부터 힘이 나와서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신세 한탄하지 말고, 죽겠다 타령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겠다. 그래서 신세 타령하지 말고 무슨 타령해라? 섭리 타령을 해라. 어떤 타령? 섭리 타령을 하면서 누구만 바라보고? 하느님만 바라보고 지금을 살면 나머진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신앙이란 이런 거죠. 하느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중심을 하느님께 두는 거죠. 우리네 인생이 이리저리 흔들릴 수밖에 없죠.
아무리 마음을 비운다고 할지라도 돈에 휘둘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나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그것을 붙잡으십시오. 바로 듣는 마음이죠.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만 바라보면서 힘을 내고 언제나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하느님 바라보면서 지금만 사세요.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